임진강에서 정호승 아버지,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 임진강 색강가로 저를 찾지 마세요. 찬 강바람이 아버지의 야인 옷깃을 스치면 오히려 제 가슴이 춥고 서럽습니다. 가난한 아버지의 작은 벽단 같았던 저는 결코 눈물 흘리지 않았으므로 아버지, 이제 그만 발걸음을 돌리세요. 삶이란 마침내 강물 같은 것이라고, 강물 위에 부서지는 햇살 같은 것이라고, 아버지도 저만치 강물이 되어 뒤돌아보지 말고 흘러가세요. 이곳에도 그리움 때문에 꽃은 피고 기다리는 자의 새벽도 밝아옵니다. 길잃은 임진강의 외가리들은 더 따뜻한 곳을 찾아 길을 떠나고 길을 기다리는 자의 새벽길 되어 어둠의 그림자로 햇살이 되어 저도 이제 어디론가 길 떠납니다 찬 겨울 밤 하늘에 초승달 뜨고 초승달 비껴가며 흰 기러기 때 날면 그 어디쯤 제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오늘도 색강가로 저를 찾으신 강가에 얼어붙은 건물 같은 <목소리> 아버지.